칠십일 회와 비밀의 시대에 대한 이상 사 주 삼 일 아침의 누림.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사랑 안에서 함께 짜여 깨달음에서 오는 넘치는 확신으로 온전히 풍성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게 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사 절, 육 절. 여러분이 그것을 읽어보면 그리스도의 비밀에 대한 나의 이해가 어떠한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함께 상속자들이 되고 함께 몸의 지체들이 되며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일곱째 나팔은 현재의 비밀 시대를 마감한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은 칠십일 회에 대해 말하는데 그것은 이상과 예언을 봉인하기 위해 기한이 정해진 것이었다. 이상과 예언을 봉인한다는 것은 비밀 시대를 종결하는 것이다. 이상과 예언을 봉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비밀을 완성하는 것이다. 교회 시대, 곧 은혜의 시대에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모든 것은 하나의 비밀이지만 일곱째 나팔이 울릴 때 비밀의 시대는 끝날 것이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의 비밀이 끝마쳐질 것이다. 아담부터 모세까지, 모세부터 그리스도까지의 시대에서는 모든 것이 밝혀졌고 드러났으므로 비밀이 전혀 없었다.
천년왕국 시대와 새 하늘과 새 땅에서도 모든 것이 밝혀지게 되고 더 이상의 비밀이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부터 천년왕국까지의 시대에서는 모든 것이 비밀이다. 이러한 비밀의 시대의 시작인 그리스도의 육체 되심은 하나의 비밀이다. 그리스도 자신과 교회와 천국과 복음과 그리스도의 내주하심, 그리고 비밀의 시대의 마감으로서 장차 성도들이 부활하고 변형되는 것 등 모든 것이 만세 전부터 감추어진 비밀들이다. 이러한 모든 비밀이 일곱째 나팔을 불 때 끝나고 완료되고 완성될 것이다. 일곱째 나팔을 불 때 이 땅에 내려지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뿐 아니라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은 비밀이시고 비밀을 가지고 계신다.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이다. 하나님의 온 존재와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 안에서 소유하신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 모든 품성과 모든 신성한 본성과 신격의 모든 충만이 몸을 지니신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온 존재와 하나님께서 소유하신 모든 것의 체현이시다. 이 우주 안에는 신성한 비밀이 있는데 이 비밀에는 두 부분이 있다. 이 비밀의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 자신이다.
하나님의 온 존재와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체현되어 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모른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비밀을 모르는 것이고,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비밀 안에 있지 않은 것이다. 나아가 여러분의 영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지 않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비밀을 조금도 누릴 수 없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접촉하기 원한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체현되어 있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비밀이시기 때문이다. 이 우주 안에 있는 신성한 비밀의 두 번째 부분은 그리스도의 비밀이다. 그리스도의 비밀은 하나님의 비밀과 다르다. 그리스도의 비밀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어떤 것을 받고자 한다면 반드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접촉해야 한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비밀이신 것처럼 교회는 그리스도의 비밀이다. 그리스도와 교회는 이 우주 안에 있는 신성한 비밀의 두 부분이다. 그리스도와 교회는 한 영이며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이 되는 것으로 예표되었다. 이것은 위대한 비밀이다.